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지인께서 보내주신 유기농 고추하고 양파 가지고 물 한 방울도 안 들어가고 맛있게 담을 수 있는 장아찌, 풋고추하고 양파 장아찌 만들어 드릴게요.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초간단입니다. 깨끗하게 세척해서 꼭지 다 따두었거든요. 풋고추 20개하고 양파 큰 거 1개입니다. 장아찌 작물 소스 만들 재료입니다. 진간장 200하고 매실 200하고 약간의 식초하고 올리고당 요렇게 4가지만 필요합니다. 장아찌 소스 작물 만들 겁니다. 진간장 200입니다. 매실액 200입니다. 1대1입니다. 잘 섞어서 간을 먼저 봅니다. 조금 새콤한 게 들어가기 때문에 식초하고 단맛도 조금 들어가거든요. 올리고당하고 조금 추가하도록 할게요. 식초 한 3스푼 들어갈게요. 올리고당도 한 3스푼 정도 추가해 줍니다. 이렇게 해서 잘 섞어 주세요. 간을 봅니다. 딱 좋아요. 간을 보시고 기호에 맞게끔 취향껏 간 조절해 주세요. 깨끗하게 씻은 풋고추를 물기를 좀 닦아 줄게요. 고추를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썰어도 되고 옆으로 어슷썰기 하셔도 됩니다. 썰은 고추를 용기에 다 담아 줄게요. 소독된 용기입니다. 고추를 다 담아 줍니다. 양파는 굉장히 크거든요. 고추 위에 양파도 얹어주세요. 만들어 놓은 소스 작물을 부어줍니다.
이렇게 뒤집어서 살짝 섞어주세요. 그리고 골고루 스며들도록 이렇게 옆으로 눕혀가지고 시간을 두도록 합니다. 한 번씩 이렇게 굴러주시면 양념이 골고루 골고루 다 배이거든요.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Good입니다. Good. 1시간 후면은 바로 드실 수 있는데 요거 고기하고 환상궁합이니까 꼭 요렇게 만들어 드시고 더운 여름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.